자, 천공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도대체 천공은 무소불위, 무법, 뭐 아무도 못 건드는 건가요? 네, 천공이 계속해서 출석 요구에 불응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불응하면 끌고 가야지.
음.
그렇죠.
응?
음.
강제구인해 가야지.
아니면 집에 가면 되잖아. 집에 가갖고 잡아가면 되잖아.
네. 근데 지금 천공이 경찰 서면 답변에서 그 한남동 관저 결정에 개입한 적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치, 가기만 하고 개입은 안 했겠지.
근데 왜 서면 조사를 했냐?
그렇겠지.
보니까 출석 요구를 수십 차례 했지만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이 서면 조사를 했다고
잠깐만.
우리도 서면으로 하면 안 돼?
합니다.
우리도 서면으로 하면 안 돼?
우리도 가지 마요, 그럼.
우리 가지 마.
안 갈걸.
아니, 근데 순서가 바뀐 거 아니야?
아니, 집으로 잡으러 온다고 보냈던데?
어.
일단 서면 조사를 해서 물어보고
<laughs>
어.
거기에 의문점이 있으면 나오세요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고, 안 나오면 쳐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아,
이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특혜를 주고 있는 거예요, 경찰이. 야, 니네 서장도 이렇게는 안 해주겠다?
근데 왜? 근데 웃긴 거는 이 천공 책 쓴 데 있잖아요. 그 출판사는 또 압수수색했다?
음.
어?
음.
천공 그 책 쓴 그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이 쓴 책 있잖아요.
네.
책. 그 책 쓴 출판사는 또 압수수색했어요.
그러니까 지네 편은 다 봐주고 지네 편 아니면은 다 때려잡는 거잖아요.
어. 아, 씨.
대놓고 이제 그렇게 하네요.
아니, 이게 직접적인 연관은 없대요. 부승찬 씨가 쓴 글 안에 군사기밀이 있다라고 해갖고 압수수색을 했는데,
아, 그거는 부승찬 대변인 그 집이고, 그 출판사, 어.
네. 출판사? 꼼꼼하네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그 얘기 드렸잖아요.
어.
털을 붙이고 천공인 척하고 면도를 하고 이낙연인 척하고 라는 의혹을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사진을 놓고 비교해보고,
음.
어.
오! 진짜 송 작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묘하게
아니,
예.
비슷해요.
이게 지금 묘한 게 뭐냐면 천공을 보면 이낙연이 보이고 이낙연을 보면 천공이 보여요, 자꾸.
네. 네.
둘이 친척 아닐까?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럴 수도?
같은 이씨이긴 하네.
응.
어.
별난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이게 뭔가
정말 별난 생각이네요.
네.
숨겨진 뭐, 그 있잖아. 어느 집안에나 그런 비밀스런, <laughs>
아, 그래요?
사실은,
<laughs>
그거는 있잖아. 드라마 보면 다 그러던데?
그 막장 드라마에 속에 나오는
응.
잃어버린.
그렇지. 잃어버린 형제인데, 막상 찾아놓고 봤더니, 야, 쓸모가 많은 거지.
<laughs>
그래서
찾아놓고 봤더니
협업.
협업을 하기로 한 거야.
헐.
네.
그래서 아리바이가 필요할 때마다. 그러니까,
아리바이가 아니고 <laughs>
<laughs>
우리가 뉴욕에 나타났을 때, 천공이 어떻게 저길 갔지 했잖아.
네. 음.
낙연이가 털을 붙이고 간 거였다는 거야.
어,
허허.
저 광장에서 어떤 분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음,
천공이가 우리 생각에는 막 이렇게 되면 조심할 것 같잖아요.
네.
그 시장에 나타나가지고 화개장터인가? 어디 하동시장인가? 어딘가에 나타나가지고 나랑 사진을 찍어야지 이 가게가 잘 된다.
어머, 어머.
진짜로 그러고 돌아다닌대요.
아니, 이게 사진은 찍는 건 괜찮은데 사진 찍어주고 돈 받았을까?
응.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 이렇게 뻔뻔스럽게 그러고 돌아다닌대요.
그건 뭐야?
이분도 참 정신이.
그래서
<laughs>
응.
지금 뉴욕에
네.
네.
있는 저 낙연이가 우리나라 들어왔잖아요.
음, 네. 음,
천공이 털 밀고 대신 낙연이처럼 해줘도 모를 것 같다라는 느낌을 저는 자꾸 받고 있습니다.
음,
왜 닮은 것처럼 느껴질까요?
기분
기분 탓입니다. 기분
기분
탓이겠죠.
탓. 네.
탓일까요?
기분 탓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끼리끼리라고 말을 들으니까 우리가 아니까 뭔가 비슷한
아니 벨칸토 재단이 중간에 있으니까 뭐
그리고 결국 그 벨칸토 재단에서 저기 발표했다며요.
음, 네.
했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둘이 뭔가 연결고리가 있는 거예요. 그게 우연의 일치라고? 뉴저지하고 한국에 있는데?
음,
심지어 거길 갔다 왔는데 천공이 18범이 비자도 없이 여권도 없어야 정상인 놈이 거길
야, 신기해.
가능한가?
갔다 왔는데 그게 이상하지 않다고? 나는 아무튼 이 사람은 대단한 백이 있거나 든든한 동업자가 있지 않고서는 이게 불가능하지 않냐 싶어요. 이게 대통령이나 김건희가 건드릴 수 없을 정도의 뒷백이 있을 거라는 거고, 그러면 검찰의 고위 인사이거나 화산사의 르네상스 화산사 볼케이노 템플에 뭔가 높은 데 있는 사람이랑 연결고리가 있지 않고서는 이마만큼의 권력 발휘가 가능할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이 와중에 또 우리 순신이, 예, 순신 씨도 경찰 조사를 안 나간다네요.
정순신. 음.
공항장애 때문이라는데, 예, 공항에서 장애가 일어나면 경찰을 안 가도 되나요?
네.
야, 씨.
네, 지난번 국회 청문회 때도 공황장애 때문에 출석할 수 없다고 했었는데, 근데 이번에 경찰 수사에도 같은 이유로 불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아니, 이걸 받아주는 거야?
그러게요.
도대체 공항장애는 누가 판정해 주는 거야?
의사가 해야죠.
관제사가 해주나?
이제 정신과 가면은 이제 판단을 해주겠죠.
어?
그걸로 이용을 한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우리도 공황장애 하나씩 받아갖고 오자, 정신과 가갖고. 저 겁나게 공황장애
음,
그러니까 우리는 검사 받으면 하나씩 뭐 나올 것 같은데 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뉴스
느끼거든요.
우리 온 국민이 다 하나씩 나올 것
보다가 <laughs>
음,
같아요. 요즘 같으면 진짜.
안 아픈 데가 없을 것 같아.
아니, 일단 무슨 뭐 걸을 수 없는 뭐 척추 질환이라든지,
정신이 진짜 힘들어.
음,
심각한 상태, 그러니까 막 중병으로 교통사고 이런 걸로 중병이거나 뭐 이런 거라고 해도 솔직히 우리가 안 믿잖아.
이야,
이 대기업 총수나 정치인들 하도 그 휠체어 타고 그
너무 웃긴다.
음,
포토라인 서는 걸 많이 봐갖고 안 믿거든.
네.
근데 그런 성의도 없는 거야, 진짜로.
아니, 너무 웃긴 게 조사 불출석했는데 불송치야? 우리는 출석했는데도 왜 불송치 안 해줘? 왜 그러는 거야?
심지어 송치됐다 갔던 걸 재조사를 하라고
귀찮게 하려고.
재조사하고.
경찰서에 또 보내? 우리가 이것 때문에
불송치
불송치했는데.
3년을 지금 끌려다녀야 돼?
됐는데 재조사.
불송치됐는데 또다시 재조사를.
나 공황장애야. 지금 코로나 이후로 3년째 공항을 못 갔어, 내가 지금.
저도 그런 의미에서는 공항에 못 갔는데. <laughs> 아, 진짜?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모르겠어요.
어이가 없네.